네, 안녕하세요. 오늘 구로구 아, 마을 돌봄 토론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아, 대단히 뜻깊게 생각합니다. 아, 이 토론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지역 아동센터 관계자분들, 아, 또 키움센터 아, 관계자분들, 또 온종일 돌봄센터 관계자분들 아, 모두 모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 돌봄은 아주 새롭게 시작된 아, 그런 새로운 복지의 아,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날이 가면 갈수록 이 돌봄의 중요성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아, 특히나 코로나십구 때문에 돌봄이 더 중요해, 중요해진 이 시기에 이렇게 앞으로의 발전, 발전 방향을 논의하는 토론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최영 교수님, 아, 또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토론회를 통해 가지고 우리 돌, 돌봄 사업이 한층 더 아, 발전하게 되는 계기가 되고 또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이렇게 서로 모색하는 그런 좋은 아, 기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토론회를 아, 축하드리고 오늘 뜻깊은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로을 국회의원 윤건영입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구로, 건강한 돌봄 생태계를 만들기 위한 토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구로구에 있는 돌봄 단체 세 곳이 모여서 의미 있는 행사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코로나 상황만 아니면 함께 가서 뜻깊은 행사를 같이 공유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함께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돌봄이 얼마나 귀한지는 이 자리에 참석하신 그리고 이 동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돌봄은 우리 사회의 근간입니다. 그 근간을 이루고 있는 돌봄 일을 우리 세 단체가 구로구에서 헌신적으로 해주시는 것들에 대해서 평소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으로 많이 어렵습니다. 힘내주시고요. 조금만 잘 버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로구의회 의장 박동욱입니다. 높아진 하늘과 선선한 바람이 가을을 알리는 구월의 문턱에서 구로구 마을 돌봄 토론회를 개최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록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지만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아이들이 돌봄 공백 없이 자랄 수 있도록 불철주야 애써주시는 돌봄 기관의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뜻깊은 토론회를 마련해 주신 우리 동네 키움센터 지역아동센터와 온종일 돌봄센터 센터장님들께도 감사한 마음과 늘 응원하고 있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학교 등교가 어려운 요즘 아이돌봄 서비스 역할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듯 아이 돌봄의 문제는 가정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공동체 모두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아무쪼록 이번 토론회를 통해서 현장의 다양하고 생생한 목소리들을 잘 수렴하여 관내 지역 아동센터, 우리 동네 키움센터, 온종일 돌봄센터 기관들이 함께 협력해 나아감으로써 구로의 돌봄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안전하고 건강한 아동 친화도시로 자리매김하기를 희망합니다. 구로구의회에 의해서도 돌봄 기관의 운영 내실화 방안과 돌봄 전담사의 처우 개선 방안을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돌봄 현장에서 돌봄 전담사들이 웃는 얼굴로 일하며 보람을 찾을 수 있도록 제도적 정책 마련을 위해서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인홍 서울시 의원입니다. 오늘 구로 지역의 건강한 돌봄 생태계를 위한 토론회 이렇게 갖게 된 거에 대해서 축하드리고요. 직접 뵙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되지 못해서 좀 아쉽네요. 코로나 때문에 우리 돌봄에 종사하는 많은 지역의 여러 기관들이 참으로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학교에는 보내기가 좀 어렵다고 하는데 그래도 우리 돌봄기관에는 많은 분들이 신뢰를 갖고 이렇게 보내다 보니까 거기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어려우실 것 같은데요. 보다 나은 건강한 미래를 위해서 오늘 토론회를 한다고 하니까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나눠지기를 기대합니다. 얼마 전까지 서울시 의회에 지역아동센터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일 인 시위도 하고 여러 가지 문제 제기를 많이 해 주셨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점들이 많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지역의 많은 돌봄센터 그리고 지역아동센터 종사자 여러분, 좋은 이야기 많이 나눠주시고요. 서울시의회, 장인홍 서울시의원은 항상 여러분들의 편입니다. 제가 손 벗고 발 벗고 나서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서울시의회 의원 이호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여러 가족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서울시에서 돌봄 가족분들이 더 행복하실 수 있게끔 처우 개선에 노력하는데 제대로 되지 않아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더 분발하겠습니다. 아이가 행복하려면 아이와 관계된 이 가족분들이 다 행복하셔야 되는데 여하간 더 행복하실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건강한 돌봄 생태계를 위한 토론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서 좋은 정책적 결실들이 맺어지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